안녕하세요 여러분, 막내CM입니다. 매주 금요일 어김없이 돌아오는 블금퀴즈! 오, 신난다! 이번 주도 블금 퀴즈와 흑신석 보따리 들고 찾아왔습니다. 자, 바로 첫 번째 문제 만나볼까요? 문제 일 번, 사월 말 업데이트로 추가된 신규 장신구는 일 번 허리띠, 이 번 머리띠, 삼 번 기, 기억띠, 이 번 마찬가지로 사월 말 업데이트로 추가된 신규 아이템이죠. 특정 무공의 성능을 향상시켜주는 아이템은 일 번 무공기, 이 번 무공패요, 삼 번 무공개. 문제 삼 번, 유저들의 성장을 돕기 위해 진행 중인 이벤트죠. 최고 레벨보다 낮은 레벨의 유저들에게 주어지는 경험치 버프의 이름은 일 번 투지 경험치 버프, 이 번 쓰리지 경험치 버프, 삼 번 지금은 파이브지 시대지 파이브지 경험치 버프. 댓글로 정답과 함께 오월 가정의 달을 맞아 가족들에게 하고 싶은 말을 남겨주세요. 댓글을 남겨주신 사연들 중 추첨을 통해 오십 분에게 흑신석 삼백 개를 드립니다. 많은 참여 부탁드려요. 그럼 블금퀴즈 육 화에서 만나요.